자, 삼십일 번의 빈칸 채우기는 첫 번째 문장에 A constitutional right is one of that is applicable to all citizens. 헌법상의 권리가 모든 국민에게 적용되는 권리이다라는 거잖아. But 그러나 the rights remain, 권리라고 하는 것은 remain 하면은 남아있다 개념으로서. 근데 enshrined 하면은 문서를 고이 간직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부터 on paper until it is actually exercised, 그것이 실질적으로 행사가 되어지기 전까지는 어, 문서상으로 고이 간직된 채 있는 그러한 개념으로 남아 있게 된다라는 거지. 그 이 권리라고 하는 것은 행사하지 않으면 그냥 문서상에 남아있는 그러한 내용에 불과하다는 거야. 그러므로 therefore 중요하다. Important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은 주제문이야. Government ensure, 정부가 보장한다는 것은 중요하대. All people are aware of their rights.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권리를 알고 that everyone has the equal ability to utilize them. 그것들을 이용하는데 동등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정부가 보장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포인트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빈칸을 넣을 때 어, 단서가 될 만한 부분이 여기 연두 색깔로 내가 칠한 그런 내용이거든. 어, 후반부에 보면은 in other words가 나오지. 다시 말해서. 음, 이것도 이제 접속사 기능어를 활용하는 건데 전후 문맥이 의미가 상통한다는 거야. 그러면 전후 문맥의 내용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 그래서 만약에 정부가 특별한 시설을 설립하지 않는다면 that meet these student needs, 이 학생들의 필요를 meet, 충족시키는 특별한 시설을 설립하지 않는다면 they will not be able to receive the education they are entitled under law. 그들은 법에 따라서 be entitled to 하면 어떤 권리를 부여받은, 어떤 권리를 부여받았다라고 할 때 그러면 이건 under law, 법에 따라서 그들이 권리를 부여받은, 자, 여기 they부터 law까지가 앞에 있는 education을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그들은 법에 따라 권리로 부여받은 교육을 받을 수 없을 것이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even when a right, 권리라고 하는 것이 헌법상의 entrenched, 굳건히 확립된 그런 경우일지라도 it can remain, 그것은 남아있을 수 있다. 자, 여기 remain이란 동사가 또 나오지. 위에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but 이하에 remain 나와 있었고 그러면 이게 지금 서로 같은 맥락이라는 건데 마지막 문장이, 그지? 주제를 한 번 더 반복하는 그런 내용이라서 뒤에 내용 한번 보면 For some people unless specific action are taken, 구체적인 조치가 취하지 않는다면 일부 사람들에게는 어떤 상태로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건데, 자, 그럼 여기 enshrined on paper, 그러니까 문서상에만 고이 간직된 채로 남아있는 개념이라고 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정답은 한번 선택지에서 보면은 instituted 하면 제정된, unrealized 하면 실현되지 않은, prohibited 금지된, designated 지정된, related 관련된이란 뜻인데 그러면 종이상에 문서상에만 남아있고 우리가 실제로 행사하지 않는 그런 실현되지 않는 것으로 남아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번이 정답이 돼야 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어, 중간에 해석되지 않은 부분까지 한번 살펴보면 어, constitutional rights 헌법상의 권리는 is one. 이거 one은 앞에 있는 right를 한 번 더 설명해 준 거지. 그러니까 어떤 right다. That is applicable to all citizens. 모든 시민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그러한 권리다. But 그러나 the rights remain. 권리는 concept 개념으로 남아 있게 된다. Enshrined on paper until it is actually exercised. Exercise 하면은 실행하다에서 be 피피니까 실질적으로 실행되기 전까지는 until 뭐뭐 전까지 on paper 서류상에 그냥 고이 간직된 그런 개념으로 남아있다. Therefore 그러므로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That the government ensure 정부가 보장하는 것이 that all people are aware of their rights. Be aware of 하면은 무엇을 알고 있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be aware of 하면은 무엇을 알다라는 뜻이야. know하고 똑같아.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들의 권리를 알고 and that everyone has the equal ability to utilize them. 그것들을 그 권리들을 utilize 이용하다, 사용하다, use 사용할 능력을 어떤 능력을 equal ability 동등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정부가 보장하는 것이 중요하다. Take the right to an education as an example. 교육의 권리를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In many countries, 많은 나라들이 it is a requirement. 의무다. To provide all children. Provide somebody with something. 그래서 모든 아이들에게 학교 교육에 access, 접근할 권리를 provide, 제공하는 것은 의무이다. In most cases, 대부분의 경우 this is done, 이것은 행해지게 된다. By setting up a free public school system. 무료 무상의 공립학교 체제를 setting up, 구축함으로써 실행되어진다. Individual with disability, 장애를 가진, 자, disability 장애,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might find it impossible to attend classes. 수업에 참여하는 것이 불가능할 수 있다. 또 그런데 그러면 하지만 그러니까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수업에 참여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거지. 그래서 그 이후에 그래서 만약에 정부가 특별한 시설을 설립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학생들의 필요를 충족시킬 특별한 기, 시설을 설립하지 않는다면 they will not be able to receive the education they are entitled under law. 법에 따라서 권한을 부여받은 그런 교육을 그들이 받을 수 없을 것이다. 그 다음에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면 even when a right entrenched in the Constitution, 권리가 헌법에 굳건하게 확립된 경우조차도 it can remain, 그건 남아있을 수 있다. 어떤 상태로? For some people, 일부 사람들에게는 unless specific action are taken, 구체적인, specific 하면 특, 특정한 뭐 구체적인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구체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일부 사람들에게는 그게 실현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번 unrealized가 정답이었어.